네, 고1 YBM박 8과의 문법을 살펴봅니다. 8과에서는 두 가지 문법이 있죠. 첫 번째 시간으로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자, for를 쓰죠. it for to 구문이라고도 중학교 때 이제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It for to 구문 살펴보시죠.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 부정사 앞에, 이 to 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명사 형태로 나오는데요. 물론 of 플러스 명사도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중학교 과정 참고해 주시고요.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즉, 우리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찾을 때 이게 부정사 앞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주로 for가 나오는데 이 부분을 일단은 괄호를 칩니다. 괄호를 치고 빼요. 빼놓고 그 to 부정사의 구조를 파악하세요. 순서를 파악하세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그 구조가 다 파악이 되면은 이 전치사를 해석하지 말고 이 남아있는 명사에다가 이 또는 가를 붙여서 to 부정사와 한 덩어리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순서요. 첫 번째, to 부정사 앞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전명구로 간주해서 괄호치고 뺀 다음에 to 부정사의 순서 구조를 파악하고 그 다음 전치사를 해석하지 말고 남아있는 명사에다가는 이 또는 가를 붙여서 남아있는 to 부정사와 한 덩어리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순서를 잘 기억하세요. 자, 이 기본 예문 한번 볼게요. 여러분 교과서 연습 문제 나왔던 문장이잖아요. It was not easy for me to get electricity from sunlight 해서, 자, 이 문장에서는요, to 부정사 to get 앞에 for me 전치사 플러스 me 대명사가 있잖아요. 괄호치고 이걸 빼고 볼게요. 빼고 봤더니 뭐가 남아? It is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남습니다. 아하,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구나. It to 가주어 진주어는 벨스열공 중학영문법 개념 잡기 2편 거기 보시면 잘 나와 있죠. 이건 있는 대로 해석해 보면 그것은 쉽지 않았어 해놓고 그게 뭔데? 아, 햇빛으로부터 전기를 얻는 것. 자, 그런데 이제 파악이 됐으면 이제 괄호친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에서 전치사를 빼고 남아있는 me에다가 내가를 붙여서 이 한 덩어리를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내가 햇빛에서 전기를 얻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라는 문장이 됩니다. 되시겠죠? 두 번째 문장, It is strange for Jennifer to be so late. 자, to be, to 부정사 앞에 제니퍼가 있어요. For 플러스 제니퍼를 빼고 놨더니 역시 it to 가주어 진주어죠. 예, 빨리 해석해 보면 그것은 이상해. 그게 뭔데? 제니퍼가 그렇게 늦은 것은. 됐죠? 3번. It is almost impossible for the project to be done on time. To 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명사가 있네. 괄호치고 이걸 빼고 보겠습니다. It's almost impossible. 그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했고 그게 뭔데? 제 시간에 완성되는 것은, 수동태죠. 제 시간에 완성되어지는 것은 어? 뭐가? 이 행위 to 수동태니까 이 to be done의 목적어로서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지. 이게 뭐가 제 시간에 완성되냐고. 말이 애매해요.
그럴 때 이제 의미상의 주어가 딱 명시되는 거야. for를 제외하고 그 프로젝트가 되는 거죠. 다시 합쳐보면 그 프로젝트가 제 시간에 완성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학습 목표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쓴다는 것과 그런 구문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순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연습 문제 이런 게 나왔어요. 주어진 문장, 이 문장이죠. to 부정사 구문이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됐어. 동사 앞부분에 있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이 부분은 다 해석해서 주어진 문장에서는 은, 는으로 이어지고 is difficult, 어렵다라고 해야 돼. 이 앞에 문장 봤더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은 하는 거죠. to 부정사가 두 단어 이상으로 주어 자리에서 엄청 길 경우에는요, 문장의 뒤로 뺍니다. 이렇게요. 전체 문장의 뒤로 빼버리고 제시된 것이 이 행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행위자를 탐으로 좀 명시해라 라고 했어. 그러니까 to 부정사 앞에 for plus time으로 의미상의 주어를 명시한 거예요. 그럼 이건 뭐가 돼? 처음에 앞에 있던 to 부정사 주어 부분을 문장 뒤로 빼니까 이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가짜 주어 it 하나 집어넣은 거예요. It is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거기다가 뭐 또 이러한 행위를 하는 사람을 행위자의 의미상의 주어를 명시해라라는 거야. 이렇게 만들으라는 거였어. 앞부분에서 기본점을 살펴봤기 때문에 바로 해석해 보면 어렵다. 뭐가? 탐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제니를 의미상의 주어로 해서 주어진 문장 to 부정사가 문장의 주어가 되는 이 문장을 it for to 구문으로 바꿔라. 이 책을 읽는 행위자가 누구냐? 제니가 이 책을 읽는 걸로 만들어라 한 거야. 그러면 순서에 의해서 주어 자리에 on to 부정사를 문장 맨 뒤로 빼고 이 행위를 하는 사람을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쓰는 거야. 명사로. 그리고 앞에 주어 자리에 있던 to 부정사를 문장 맨 뒤에 빼고 난 뒤에 남아있는 이 자리는 아무 의미 없는 가주어 it 하나 집어넣은 거예요. 예. It is easy for Jenny to read a book a week. 그래서 그것은 쉽다. 그게 뭔데? 제니가 일주일마다 책 한 권을 읽는 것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스티브가 하는 거죠. 스티브가 science exam, 과학 시험을 통과한 것은 중요해. 이 문장이죠. 역시 to 부정사 주어 부분을 문장 맨 뒤로 빼고 이 부분에 남아있는 것을 it 가주어 처리한 다음에 이 시험에 합격하는 행위자를 for plus Steve의 형태로 쓴 겁니다. It for to 구문이죠. 그것은 중요하다. 그게 뭔데? 스티브가 그런지 과학시험에 통과한 것은, 통과하는 것은 예, 이렇게 해석되겠습니다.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교과서에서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for 플러스 명사의 형태로 쓴 걸 본문에서 찾아봤더니 사실 고등학교 본문에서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한두 개 정도. 본문 2와 본문 3에서 각각 하나씩 나왔는데요. 예. 본문 2에서는요. It was difficult for me to do this in a city as big as New York 그랬습니다. 이 부분 to부정사 있죠? 이 부분 앞에 for me, for 플러스 명사가 있잖아요. 이게 의미상의 주어야. 일단 이걸 빼고 봐야 되는 거지. 그러면 it is to 가주어 진주어가 나왔네. 앞에서부터 보시죠. 그것은 어려웠다. 빼고 볼게. 뭐가? 이것을 하는 것은. 근데 누가? 내가죠. 얘는 해석이 않지. 그것은 어려웠다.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은 어디에서? 뉴욕만큼 큰 도시에서 이 일을 하는 것은. 됐죠? 자, 본문 3에서 still이라는 역접의 부사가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예요. It was not easy for me to get electricity from sunlight. 됐죠? 여기 to 부정사, to get의 의미상의 주어. 제가 태양으로부터, 태양 햇빛으로부터 전기를 끌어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라고 번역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찾아보니까 think and write 부분에 여러분 교과서 맨 뒤에 저 뒷장인가요? 예. 보면 As a result, it is necessary for the U.S. government to take action to reduce water use. 그래서 결과적으로 해서 너무 길어 보여, 너무 길어 보이는데 to take action이라는 to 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명사구가 있네. 일단 이걸 빼고 봐야 돼. 빼고 봤더니 it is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연결된 걸 알 수 있어요. 나머지 해석하면 되지. 그런데 take action이 뭐냐고? 어떤 조치를 취하다야. Take action, 조치를 취하다. To reduce water use, 물 사용을 줄이기 위한 조치를 취하다. 그런 말인데요. 결과적으로 그것은 꼭 필요하다. 그게 뭔데? 됐죠? 물 사용을 줄이기 위해 조치를 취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근데 물 사용을 줄이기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게 누가 하냔 말이야. 이 행위를 누가 해? 예, 미국 정부가. 이 해석하지 않잖아요. 미국 정부가 그 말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YBM박 8과에서 첫 번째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to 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명사로 쓰는 이 구문들의 활용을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본문을 3회 이상 연습 문제 있죠? 여기에 있는 연습 문제들을, 예문들을 3회 이상 정독해 보시고 두 번째 문법 들어갈 테니까 여기까지 꼭 열공해 주세요. 네, 고1 YBM박 8과 두 번째 문법입니다. 자, 가정법 과거인데요. 예, 단순히 가정법 과거에서 이제 하나 또 좀 변형되는 거죠. 좀 늘어나요. If it were not for라는 겁니다. If it were not for를 알으셔야 고2나 고3 때 가정법 과거 완료로 쓰이는 if it were not for, if it had not been for 이런 것들 공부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요거 하나 잘 해주시고 만약에 가정법 과거 if it were not for가 도저히 머리에 안 들어온다 그러면 중학교 3학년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등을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가정법이 제가 약하다 그러면 벨스 열공의 중학교 영문법 3단계 있죠? 가정법 개념 강의를 좀 들어주세요. 이거 심혈을 기울여서 오픈해 놓은 거예요. 예. 벨스 열공에 계신 분들은 좀 이해하시는데, 하여튼 내가 가정법 과거가 약하다 그러면 이 벨스 열공의 가정법 개념 강의 중학영문법 3단계 꼭 찾아봐 주세요. 먼저 가정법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가정법 문장의 구성 특징이 어떻게 되느냐. 현재, 과거, 과거 완료, 미래 완료, 혼합 가정 등이 있는데 요 기본 개념을 모르면 가정법에서 계속 눈물만 질질 흘리고 있어요. 예, 구구절절한 설명은 여기 중학영문법 가정법 3단계에서 꼭 공부해 주시고, 지금 이 시간에는 시간 관계상 과거 부분만 좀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구문은요, 현재, 과거 완료는요, 구분의 기준점은요, 현재 실현 가능성이에요. 현재와 과거의 실현 가능성인데, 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지금 당장 말하는 이 시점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전혀 없을 때 쓰는 구조입니다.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을 때 그걸로 구분하는 거예요. 가정법 과거는 뭐다? 현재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빵 프로인 경우에요. 자, 그러면 그런 가정법 문장은 if절과 주절로 나뉘어지는데 어떠한 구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if절에는 과거형 일반 동사 또는 비동사의 were만 쓰고요. were 두 가지. 과거형 동사 ed 붙은 거 있죠? 그것만 쓰거나 비동사는 were만 쓰고요. 주절, if절이, if가 없는 주절에서는요, 조동사의 과거형이 반드시 들어가요. would, could, might처럼. 요 두 개가 특징이야. 특징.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현재 이루어질 가능성이 없으므로 좀 절망적이거나 좀 자조적이어야 돼. 아이고, 뭐뭐 하면 뭐뭐 할 텐데, 아이고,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요거예요, 요거. 요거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 이루어질 가능성이 전혀 없고 한탄스럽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if절에는 과거형 동사나 비동사를 쓰려면 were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게 중요하고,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형이 꼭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요것이 문법적 요소이고요. 그걸 떠나서 이제 해석을 한다면, 아이고, 한숨 좀 쉬고요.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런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내가 가정법이 부족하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예, 벨스열공의 중학영문법 3단계 3학년 가정법 개념 강의를 꼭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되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정법 과거죠. 예, 크게 나눠볼까요? 나눠볼게요. If 절에는 뭘 쓴다? 일반 동사의 과거형 동사를 쓰고 비동사를 쓰려면 were를 쓴다고 그랬어. 그리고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형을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실현 가능성은 몇 프로다? 현재 이루어질 가망성은 전혀 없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아이고, 한숨 좀 쉬면 된다. 자, 이게 기본 틀이에요. 그런데 if it were not for는 무슨 뜻이냐? 이 뒤에 뭐 동사 형태가 있는 거 아니고요. 이 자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세요. 그냥 이거 변형이 없으니까 외우세요. 입으로, 입으로. 자, 여기서 쓰세요. 입으로 외우기. 입으로. 이것도 책에다 필기하세요. 입으로 암기할 것. 입으로, 눈으로 안 돼. 입으로 암기할 것. If it were not for, if it were not for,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If it were not for 뒤에 명사가 와서 만약 명사가 없다면으로 해석합니다. 만약 명사가 없다면 중요해요. 만약 뭐뭐 하면이 아니야. 만약 명사가 없다면이야. 없다면. 그래 놓고 뒤에 주어는 뭐뭐 할 것이다. 주어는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주어는 뭐뭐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요것이 여러분 학습 목표죠. 거기다가 이 if 자체의 대용으로서 이 명사 앞에 without이나 but for로, but for, if it were not for 대신에 without이나 but for로 대체해도 됩니다. 또 요것도 중요하죠. 이 without은 뒤에 나와 있는 조동사가 형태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이것만 가지고 가정법 과거로 해석할지 가정법 과거 완료로 해석할지 나뉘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가정법이 고1 요걸로 끝나지 않아. If it were not for가 if it had not been for가 있고 without 형태 이대로 변함이 없지만 주절의 조동사의 시제로 이것도 바뀌니까 일단 요거로 알으셔야 돼. 그래야 고3까지 무난히 가. 가정법에 대해서만큼은. 그러고도 내가 가정법이 헷갈리면 뭐 해야 된다? 벨스 열공의 중학영문법 3단계 3학년 거 가정법 개념 강의를 꼭 공부해 주시라. 자, 다시 돌아옵니다. If it were not for는 어떻게 해석한다? 만약 뭐뭐가 없다면. 됐나요? 자, 기본 예문 보시겠습니다. If it were not for electricity, we would have to live like primitive people. 그래서 primitive people은 원시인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의 덩어리로 보라고 그랬죠? 그리고 명사가 뒤에 붙어 있습니다. If it were 변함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가정법 과거니까 얘는 조동사의 과거형 would를 썼어. 주절에. 자, 해석해보면 만약 전기가 없다면, 가정법 과거니까 실현 가능성 빵프로니 지금 전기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을 리가 없어. 만약 전기가 없다면 우리는, 자, have to는 must죠. 조동사. 연이어 못 쓰니까 have to로 분리한 거예요. 우리는 살아야만 할 텐데 라는 말이야. 원시인처럼 살아야만 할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전기가 없을 수도 없고 원시인처럼 살 수도 없는 거야. 현재 사실의 반대. 됐죠? 두 번째, If it were not for music, our life would be boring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하나의 덩어리 music, were 확인하시고 뒤에는 조동사의 과거형 반드시 나와야 되죠. 에휴, 만약 음악이 없다면, 없었다면 아닙니다. 음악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지루할 텐데가 됩니다. 됐죠? 3번. If, 이거 틀렸습니다. If it were not for water, no living thing could survive. 요거 이런 거 있으면 안 돼요. 예. If it were not for water, 물이 없다면, 물이 없을 수 있어 없어? 지구상에. 아, 선생님 진짜로 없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면 또 다른 걸로 써야 되겠지. 지금 지구상에 물이 없을 수가 없어. 수증기도 올라가고 맨날 비도 오고 하니까. 만약 물이 없다면, 자, no가 나왔죠? 가장 가까운 동사를 부정합니다. 그리고 어떤 뭐뭐토로 해요. 어떤 살아있는 것들도 생명체죠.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을 것이다 이거예요. 물이 있고 다 살아. 그 말입니다. 자, 가정법 과거 if it were not for는 뭐와 같다? without 명사와 같고 but for와 같다. 예. 자, 본문 여러분 연습 문제 grammar에 나와 있는 예문들입니다. 세 개 발췌가 되어 있죠. 보시겠습니다. If it were not for TV, we would spend more time talking with our family 해서 끊죠. 만약 텔레비전이 없다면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쓸 텐데, spend 시간 ing 뭐뭐 하는 데에 시간을 쓰다요. 가족과 얘기하는 데에 더 많은 시간을 쓸 텐데. 그죠? 텔레비전 없을 수가 있어? <laughs> 텔레비전 없을 수 없어요. 텔레비전 없을 수는 있어. 그러나 텔레비전을 대신하는 <laughs> 핸드폰이 있잖아. <laughs> 여기다가 뭐 mobile phones 해도 되겠죠. 두 번째, if it were not for washing machines, we would do the laundry by hand. 해서 washing machine은 세탁기예요. 만약 세탁기가 없다면 우리는 빨래를 해야 할 텐데 뭘로? 직접 손으로. 그런 말이죠. 직접. 3번. If it were not for electricity, we would go to bed early. 만일 전기가 없다면 우리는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할 텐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정법이에요. If it were not for. 자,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단순 가정법 과거에서 주절의 조동사의 과거형이 쓰였는가 보시고 나서 좀 네, 확인해야 돼. 네, 여기가 바꿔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if it were not for는 한 단어 뭘로 바꿀 수 있다? Without 또는 뭘로? But for로 바꿀 수 있다. 자, 이제 여러분 본문에 뭐가 나와 있는가 볼게요. 본문 2에 이거 나와 있어요. If it were not for electricity and transportation, we would have to live like primitive people. 그래서 여기 예, if it were not for 나왔어요. 딱 이게 눈에 보여야 돼요. 예, 그래서 입으로 공부하라는 거예요.
Electricity, 전기와 transportation, 운송수단이죠. 운송수단이 없다면, 없을 수가 없잖아, 현재. Would 나왔나요? 예. 우리는 살아야만 할 것이다. 뭐처럼? 원시인들처럼. 이런 예문이 본문이 나와 있고, 본문 4에 드디어 나와버렸잖아, 이거 without이. Without ice cream, my happiness couldn't be complete. 그래서 뭐, 이 뒤에 조동사의 과거형 나왔으니까 if를 대신해서 쓴 if it were not for를 대신해서 쓴 without이야. 만약 아이스크림이 없다면, 그죠? 나의 행복은 완성될 수 없을 텐데, 이 세상에 아이스크림 늘 존재하고 내 행복도 아이스크림을 통해서 행복하다, 완성된다 이 말이지. 됐죠? 자, 이때 without 대신해서 이 문장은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If it were not for ice cream 이렇게 하나 바꿔 쓸 수 있고, 또 but for ice cream 하나 바꿔 쓸 수 있는데, 혹시 여러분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if it were not for 구문에서 if를 제외하면 이 were 동사가 문장 앞으로 도치된다, 이런 걸 말했다면 여러분 서술형 시험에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같은 표현으로 were it not for ice cream 이렇게 나옵니다. Were it not for ice cream. 요거 지금 등한시하게 되면은요, 모의고사에서 뻥 째요. Were it not for ice cream. 이렇게 if를 쓰지 않고 쓰는 게 또 있어요. 가정법 미래에서 앞에 should 하나만 탁 나오는 거. 그런 것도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있으니까 일단 나온 것부터 하시게. 자, without ice cream은 if it were not for ice cream, but for ice cream, were it not for ice cream. 요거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고1 YBM박 8과 문법 두 가지 살펴봤습니다. 열공하시기 바랍니다. 열공!